주식회사 아프로존 루비셀, 예, 큐비그룹, 네, 기미패밀리 주기현 트리플 다이아몬드님을 직 스폰서님을 모시고, 예, 우리 열정적으로 사업하는 장도희 에메랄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예, 제가 루비셀 사용한 지 좀 많이 됐습니다. 제가 한화생명 보험할 때 제가 루비셀, 예, 제가 체험을 2015년 5월달부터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고, 그때는 제가 직접 완전히 사업을 한 게 아니고 그때는 이제 보험을 했기 때문에 좀 아껴 발랐죠. 근데 사실은 제가 왜 이런 루비셀 제가 만나게 되었나 하면은, 점을 하나 하겠습니다. 제 모습입니다. 요때 제 모습이 여기 보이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인디안 주름이라고 들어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게 오른쪽 눈 밑 여기 인디안 주름이 굉장히 어느 날 40대 이후에 아침에 일어나니 복 생겨 있더라고요. 내가 잠을 잘못 잤나? 술을 먹고 자서 그랬나 이러면서 며칠 지나 하루 이틀 3일 지나 안 없어지는 거예요. 왜 이러지? 이상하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화장품 그때 저 좋은 거 바르고 있었어요. 네, 주식에서 그 코리아나 화장품. 네, 영양크림 한 개만 해도 45만 원. 네, 2015년. 제가 그 한 10년을 제가 코리아나 화장품을 바르니, 예, 그 코리아나 화장품에서 이제 1년에 한 번씩 제보고 우수 고객이라고 45만 원짜리 영양크림을 10년간 지급을 해준다고 저한테 그렇게 와서 그 당시 두 분을 제가 받았죠. 네, 10년을 제가 꾸준히 1년에 한 300만 원 이상을 쓰니까 우수 고객이죠. 그러니까 제가 1년에 한 번씩 매우, 그러니까 연초 1월 달에 되면은 45만 원짜리 영양크림이 집으로 옵니다. 예. 그래서 두 분을 받고 난 뒤에 2015년 5월 달에 제가, 예, 어느 날, 예, 제 지인이 밥 먹자 이래가 가갖고, 예, 센터에 가서 제가 이렇게 뿌림도 받지도 않았어요. 지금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앉아갖고 얘기만 들었을 뿐입니다. 저는 시연 그런 거 없었습니다. 조금 전에 시연하셨죠? 저는 전혀 한 번의 시연도 없었습니다. 그냥 저는 강당에 앉아갖고 얘기만 들었을 뿐인데, 제가 그 당시 여기 그렇게 좋다는 화장품을 발라도 저 인디안 주름이 안 잡히더라고요. 성형외과 갔죠? 성형외과 가니까 성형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제가 그 당시 한화생명에 다닐 때 돈 많이 벌었습니다. 많이 벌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저는 좀 제가 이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한테 관리하는 것 한 개도 안 아까워합니다. 저는 지금도 입고 싶은 옷은 사 입어야 되고, 내가 뭐 이렇게 뭐 화장품 전혀 저는 부담 없이 무조건 저는 써야 되고, 저는 좋은 옷은 안 입어도 예쁜 거는 지나가다 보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. 버리기도 많이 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걱정 없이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뭐 이런 쓰는 거에서 진짜 관심 정말 많았고, 제가 성형만 되면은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하려고 연산동 성형외과 갔고 서면 갔고 다 둘러봤습니다. 인디안 주름 안 된대서 정말로 정말로 가슴이 아팠습니다. 그러던 차에 연산동에 제가 센터에 가서 제가 뿌림 안 받았죠. 제가 이제 강의 듣고 내 그날 바로 나 이거 좀 사가면 안 되겠느냐고. 그러니까 지금은 없으니까 한 통은 내가 빌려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이거 보니까 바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그럼 막 기계를 막 사라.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. 그래서 사가지고 그날 저녁부터 영양크림이고 코리아나 화장품 있는 거 정말로 제 있다니까 아깝다는 생각 전혀 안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걸 발라도 이렇게 생기니까 아, 내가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싶어요. 그날 바로 결단하고 제가 2015년 5월달부터 제가 뿌렸죠. 뿌리니까 정말 있다니까 한 달 뿌리고 두 달 뿌리고 석 달 뿌리고 제 모습이 변하는 거예요. 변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보험하면서 사실은 막 제가 그 당시 막 이렇게 막 지인들한테 막 소개해갖고 제가 많이 팔았어요, 사실은. 예, 그래서 정말로 막, 와, 이거 아니다 이래갖고 나 루비셀만 달란다 이래갖고 어느 날 있지. 완전 보험을 완전히 버려버리고, 네, 고객님들한테 너무 그동안 20여 년 동안 저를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제가 또 다른 일을 찾아서 가니까 너무 그렇게 인사를 막 부부심 막 장문을 써가지고 다 올려버렸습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주식회사 아프로존 루비셀을 제 천운으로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또 후회도 하지 않습니다. 저는 이게 또 우리 밀양입니다. 밀양. 저희 우리 시가 동네예요. 그래서 우리 집을 좀 아름답죠? 네. 이게 사실은 시골인데 밀양에 한 시간 한 10분 정도 되면 저희 집에 가는데 요즘 길이 워낙 좋다 보니까. 근데 중요한 건 있다면 예, 시골집에 루비셀 간판 달려있는 거 보이죠? 보이지? 네. 밀양시 단장면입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저희 안 그래도 그룹장님이랑 트리플님, 예, 주경 트리플님 오셔가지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저거 보고. 제가 작년에 제가 달았습니다. 약간 거금을 주고 제가 달았습니다. 근데 왜 시골에 제가 뭐하러 다노? 네, 맞습니다. 뭐하러 달았겠습니까? 그냥 광고하려고 달았습니다. 그게 왜냐면은 시골이지만 요즘 아스팔트 다 돼가 있고요. 정말 우리 집 거기 위에 또 보면은 한 동네가 형성이 또 돼가 있는데 우리 집 그 동네보다도 위에는 있지요. 어디 그렇게 부자들이 와 사는지 집을 얼마나 얼마나 지나는.